코바늘 손뜨개 기법 긴뜨기 세 코 줄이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자, 긴뜨기니까 먼저 기둥코로 사슬 두 개 먼저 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그런 다음 편물을 돌리고요. 실을 한번 감아서 일단 긴뜨기를 하고요. 그 다음부터 세 코 줄이기 긴뜨기 해볼게요. 자, 두 코 줄이기와 같은 방식인데 한 번 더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. 실을 감아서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감아서 빼면 세 줄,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고 빼시면 다섯 줄. 이렇게 하면 두 코 줄이기고요. 실을 감아서 한 번 더 빼주시면 모두 일곱 줄이 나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일곱 줄, 일곱 줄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감아서 한꺼번에 빼주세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실을 감고요. 코에 바늘을 넣고 세 줄이 나왔고요. 실을 감아서 코에 바늘을 넣고 빼주시면 다섯 줄이 나와요. 마지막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빼주세요. 그러면 몇 줄? 일곱 줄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한꺼번에 일곱 줄 자, 다 빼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긴뜨기 세 코 줄이기 설명드렸습니다.